Hey, hey. You're my soda pop, my little soda pop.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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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moment. You know.
한국인들이 만들면 애니메이션마저 차원이 다르다. 케이팝을 소재로 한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케이팝 데몬 헌터스. 이제는 빌보드마저 점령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죠. 케데헌 수록곡 일곱 곡이 빌보드 핫 백에 동시에 진입하며 심상치 않은 기운을 뽐내더니 이제는 일 위마저 넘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다 보니 전 세계 곳곳에서 케데헌 수록곡을 따라 부르는 커버 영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케이팝 아이돌은 물론이고 이름이 꽤 알려진 해외 가수들마저 커버에 동참했죠. 그런데 이중 해외 팬들 사이에서 극찬을 받고 있는 한국인들이 있습니다. 업로드한 지 며칠 만에 수백만 조회수를 훌쩍 넘은 것은 물론 이 노래를 이렇게 해석해 부르는 사람들은 한국인들 뿐일 거라는 평까지 나오게 만든 주인공, 바로 아카펠라 그룹 메이트리입니다. 전자음 하나 없이 오직 사람 목소리만으로 완성한 오에스티 커버 영상, 여러분께서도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원곡과 함께 들려드리겠습니다.
Okay, I'll show you wild. Knocking you out like a lullaby. Down for the show, 'cause I'm gonna show you. Uh, hello? Better sit down for the show, 'cause I'm gonna show you. Hello, you out like a lullaby. Hear the sound ringing in your mind. Better sit down for the show, 'cause I'm gonna show you this song's done, done, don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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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moment. You know together we're glowing. Now I'm shining like I'm born to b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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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moment. You know together we're glowing. Gonna be, gonna be golden. I'm done hiding now. I'm shining like I'm born to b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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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Think of every drop I drink up. You're my soda pop, my little soda pop.
Hey, hey. You're all I can think of. Every drop I drink up. You're my soda pop, my little soda pop.
Yeah, you can't look away. Don't you know I'm here to save you?
Be no pray. 내 황홀의 tree, you can't look away. Don't you know I'm here to save? Now we're running wild. Yeah, I'm all you need. I'ma be your idol.
Now you're running wild. Yeah, I'm all you need. I'ma be your idol.
여러분, 메이트리의 커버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그 어떤 악기나 보컬보다 정교하고 풍부한 감성이 담긴 퍼포먼스이지 않았나 싶은데요. 귀 호강이라는 말이 저절로 나올 정도로 멋진 아카펠라 실력으로 모두를 놀라게 한 메이트리. 여러분께서는 이들이 유튜브에서만 존재하는 그룹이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천구백구십구 년 결성된 메이트리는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아카펠라 하나만으로 버텨온 진짜 실력파 그룹입니다. 단단한 팀워크와 독보적인 음악성으로 국내외를 오가며 무대를 지켜온 메이트리는 이제 K 아카펠라의 상징으로까지 불리고 있는데요. 공연장에서, 글로벌 오디션 무대에서, 그리고 지금은 글로벌 콘텐츠 시장까지 그 영역을 확대해 자신만의 매력을 뽐내고 있죠. 그런데 국내 활동을 주로 하던 그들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결정적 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오징어 게임 오에스티 커버 영상이었죠. 이천이십일 년 메이트리가 유튜브에 업로드한 오징어 게임 테마곡의 아카펠라 버전 영상이 공개된 후 메이트리는 오징어 게임의 팬은 물론이고 해외 네티즌 사이에서 두고두고 화제가 되었습니다. 전자음 하나 없이 목소리만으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의 소름 돋는 분위기와 긴장감을 완벽하게 구현해냈기 때문이죠. 특히 해외 유명 리액션 유튜버들이 앞다퉈 이 영상을 다뤘고 틱톡과 레딧 등에서 입소문이 나면서 메이트리의 오징어 게임 커버 영상은 이억 구천만 회라는 경이적인 조회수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그 후 메이트리는 글로벌 오디션 프로그램 아메리카스 갓 탤런트에 출연하면서 한층 더 확고한 글로벌 팬덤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 무대에서 메이트리는 아이폰 벨소리, 윈도우 부팅음, 각종 전자기기 효과음을 오직 사람 목소리만으로 완벽히 구현하며 심사위원과 관객을 충격에 빠뜨렸죠. 퍼포먼스 직후 쏟아진 해외 팬들의 반응은 말 그대로 폭발적이었습니다. 이게 진짜 사람 목소리 맞아? 몸 어딘가에 기기 숨긴 거 아니야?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미친 실력 같은 댓글들이 에스엔에스와 유튜브에 줄줄이 달렸고, 심지어 이후로 오디션에 한국인이 나오면 무조건 기대하게 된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죠. 이 무대 영상은 공개 직후 글로벌 커뮤니티에서 다시 한번 입소문을 타며 수천만 회 이상 조회수를 기록했고, 메이트리는 단숨에 전 세계가 주목하는 아카펠라 그룹으로 급부상하게 됩니다. 그러나 메이트리가 걸어온 길이 결코 순탄하기만 했던 건 아닙니다. 데뷔 초창기였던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아카펠라는 대중에게 낯선 장르였고 주류 무대에 설 기회는 거의 없었습니다. 정식 공연 대신 지역 행사나 소규모 축제를 전전했고 음반을 내는 것조차 버거운 현실이었죠. 생계를 위해 멤버들은 각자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며 활동을 이어갔고 공연이 끝난 후에는 무대 장비를 직접 정리해가며 전국을 누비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수차례 해체 위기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이들을 붙잡아준 건 단 하나의 확신뿐이었다고 하는데요.
우리는 목소리 하나로 세상을 감동시킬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에 고난 속에서도 끈끈하게 뭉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메이트리는 멤버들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흔들림 없는 팀워크가 있었기에 오늘날 세계가 주목하는 K 아카펠라 그룹으로 우뚝 설 수 있었던 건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구도 예측하지 못할 아카펠라 퍼포먼스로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들고 있는 메이트리. 이들이 진짜 대단한 점은 한 발 앞선 상상력과 완성도로 팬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다는 데 있습니다. 단순히 유명곡을 따라 부르는 수준이 아니라 아카펠라만의 방식으로 원곡을 완전히 재해석하고 새롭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이죠. 그래서일까요? 메이트리가 커버한 곡은 원곡 팬들조차 이게 진짜 최종 버전 같다, 오히려 이게 공식 리믹스 아니냐는 반응이 나올 정도입니다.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 커버에서도 메이트리의 창의력은 유감없이 발휘됐습니다. 악기 없이 구현된 사운드는 물론이고 보컬의 감정선까지 완벽하게 표현하며 전세계 팬들에게 또 한 번 충격을 안겨줬죠. 이제는 커버가 아닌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가고 있는 메이트리. 이들의 다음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Frozen two?
Better.
Wow. <laughs> But at first when you said K-pop Demon Hunters, I, I thought it was sounded like something schlocky to me. Like I thought I thought it was an ironic.
전세계 넷플릭스를 평정한 케이팝 데몬 헌터스. 공개 첫 주 전세계 구십삼 개국 탑텐에 진입하더니 이제는 서른세 개국에서 영화 부문 일 위에 등극했습니다. 미국, 일본, 브라질, 독일 등 글로벌 주요 시장에서 동시에 상위권에 랭크돼 디즈니도 긴장할 신드롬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죠. 심지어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수록곡들이 줄줄이 빌보드 차트에 오르면서 본격적으로 날개를 달았다는 평이 지배적인데요. 케데헌의 인기를 눈으로 보고도 부정하는 이들도 존재합니다. 곧 보여드릴 영상에 등장하는 미국인 프로듀서는 미국 헐리우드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에 재직 중인 인물이라고 하는데요. 처음부터 케데헌이 디즈니가 제작한 겨울왕국과 비교할 만하냐고 묻더니 산티나서 도저히 볼 수가 없었다는 발언까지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작가이자 가수이며 디즈니 작품에서 성우로 활약한 이력까지 있는 미국인 여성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Hello there and welcome to Emsolation. My name is Em Rusciano. If you're a singer, a stand-up comedian, a maximalist power queen, a Disney voiceover artist. On this episode, we're going to be talking about my new personality, A K A K-pop Demon Hunters.
Uh, wow. Yeah.
It has taken over my life.
Yes. Maybe they wanted to attract people that were gonna be more into the Demon Hunter part of the equation or something like that. Also, 'cause it's, isn't it made by the same studio that made Into the Spider-Verse? So maybe they're like, that was a big hit.
Yes. It's Sony.
We might scare the horses if we say this one's a musical. So let's like, let's just go with that vibe.
Yeah, but the K-pop element gives away that there's music involved.
It does, but you can have,
It's also the most basic name, genuinely.
oh, it's brilliant.
It is exactly what it is.
It's a bit Snakes on the Plane.
But it also turned me off watching it initially.
I must admit, when you texted it to me, I initially assumed that it was some sort of ironic watch you were asking me to make. And then when I started watching, I'm like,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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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serious.
Yeah.
She, this would be, she, this would have hit her like an absolute stealth missile.
I when, 'cause James, our videographer, came in, he's like, Em, you have to watch K-pop Demon Hunters. And the name straight away, I was like, okay, yeah, mm, but do I?
Mm-hmm.
And then <laughs> Ben went home and watched it and came back the next day and he's like, Em.
Mm.
And then my friend John Chalker specifically messaged me, said, Em.
Yes.
And so the three gay men <laughs> within a twenty-four hour period, I don't understand how they've put particles of cocaine within the television medium that have somehow gone into my eyes, into my brain, into my soul, into my bloodstream.
Mm-hmm.
Oh my God, I, I, I was stunned. I don't remember the last time a T V show, and it's a tight ninety minutes, which we love.
Well, it's a, it's a movie.
Our, yeah, yes, yeah.
It's a movie that's on streaming movie, yeah. Mm.
I, I didn't breathe. I didn't move.
Frozen two?
Better.
Wow.
<laughs>
But out the mythology in the first like forty seconds.
I just feel like their character arc developed. Every character felt so full.
Let's send those disgusting demons back to the depths where they belong! Yeah! Yeah! Yeah!
One of the girls is autistic coded 'cause she's blunt. She doesn't have many friends. You know, she says how she feels.
Mm.
She talks in monotone. One of the girls is A D H D coded. She sees colours. She says too much. And she says the sentence, I'm too much and not enough at the same time. I'm like, girl. And then the main one, Rumi.
Mm-hmm.
Oh, don't get me started. Don't get me started. The vocals, Rumi, singer. It's genuinely, I am in a weakened state.
Do another one.
No, I need a series.
Yeah.
Yeah.
I need it to be a series.
Mm. I'm sure they'll be spinning off more of them. It seems to have done incredibly well on Netflix.
You're all I can think of. Every
Demon Boy Band, Soju Boys.
Yeah, Demon Boy Band. Yeah. Beautiful.
And the Soju Boys, hot.
The hair.
Yeah.
Like there's one character whose entire personality is abs. His name, Abby.
Yeah. At, at first, when you said K-pop Demon Hunters, I, I thought it was sounded like something schlocky to me. Like I thought I thought it was an ironic Like you could have sent me a text saying to watch, what's the one about the like, and firstly, the animation was incredible. I mean, basically, it's, I know.
The animation!
But that studio, Sony, I mean, I
So good.
Sony.
love what they do. They're doing something completely different to Disney, to, oh, this is a full-on musical.
Yeah.
I mean, I knew that there would be music in it, but no, it was beyond that. It was the characters break into song to communicate.
Which, and progresses the storyline. Like, and the music isn't just contained to the...
Progresses the storyline, yeah. Well, I mean, I think for you as well, it like plugs into your love of fantasy mythology worlds as well. Well, I'm not quite as much of that.
Yes.
So I love the premise. I love the animation. I love the music. But, it, uh, you know, I mean, I was enjoying it, but I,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요즘 미국에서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대한 여론이 격돌 중입니다. 이 작품이 정말 명작이냐 아니면 타이밍이 잘 맞아 흥행한 과대평가된 애니냐는 거죠. 우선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푹 빠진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디즈니도 울고 갈 비주얼, 애니메이션계의 반전, 일 분 만에 몰입 완료, 음악이 터질 때마다 소름이 쫙! 파란 호랑이 캐릭터 진짜 반칙이에요. 굿즈 내줘요 제발. 실제로 미국 팬 커뮤니티에선 케데헌 이후 다른 애니가 눈에 안 들어온다는 반응까지 등장했고 넷플릭스에서 이런 작품이 나왔다고라며 믿기지 않는다는 팬들도 많았다는데요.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비주얼은 좋았는데 스토리는 텅 비었다. 그냥 케이팝 영상에 애니 더 씌운 느낌. 중간부터 뻔한 전개라 집중이 안 됐다는 댓글처럼 날을 세운 의견들도 찾아볼 수가 있었죠. 그럼에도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애니메이션의 퀄리티와 오에스티는 인정한다는 점이죠. 심지어 혹평한 사람들조차 노래의 중독성이 엄청나다. 나도 모르게 계속 듣는 중. 사자보이즈 잘생긴 건 인정이라며 은근히 빠져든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현재 미국의 영화 및 애니메이션 업계에선 이 작품이 디즈니와 픽사가 독점하던 시장 구도를 완전히 깨트렸다고 평가합니다. 케이팝, 애니, 액션이라는 조합이 전 세계에서 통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해냈기 때문이죠. 특히 애니메이션 팬도 케이팝 팬도 아니던 일반 대중까지 끌어들인 점이 결정적이었는데요. 이처럼 장르의 경계를 허물며 대중성까지 사로잡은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단순한 콘텐츠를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넷플릭스 내부 분석에 따르면 이 작품은 십 대 여성 시청층뿐만 아니라 이십, 삼십 대 남성층에서도 이례적인 시청률 상승을 기록했죠. 디즈니식 가족 애니와는 전혀 다른 방향의 흥행 공식이 작동한 셈입니다. 특히 전통적인 서사 구조에 케이팝 스타일의 음악과 액션을 접목하면서 스토리보다 감각적 몰입을 중시하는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의 취향을 정확히 저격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죠. 뿐만 아니라 케데헌 관련 밈과 챌린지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되며 이 차 콘텐츠 소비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아트, 커버 댄스, 심지어 사자보이즈 팬픽까지 쏟아지며 온라인상에서의 팬덤 에너지는 점점 더 커지고 있죠. K 콘텐츠의 또 다른 진화를 보여주는 작품으로 자리매김한 케이팝 데몬 헌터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 영상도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